엠비씨 피디수첩이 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에서 지니고만 있어도 코로나 예방과 치료에 효과가 있다며 안티코로나 카드를 홍보한 한국교회의 부끄러운 의식 수준을 고발했습니다. 취재 평화나무가 함께했는데요. 피디수첩에 다 담기지 않은 내용까지 평화나무 뉴스로 함께 보시죠. 권지연 기자입니다.
지니고만 있어도 코로나십구 예방과 치료에 특효가 있다며 일부 대형교회들에서 홍보된 안티코로나 유행카드입니다. 최근에는 예수님의 형상이 그려진 업그레이드 버전까지 나오면서 교인들을 호도했는데 평화나무와의 공조하에 최근 엠비씨 피디수첩이 취재하고 보도했습니다. 이 황당한 카드가 세상에 많이 알려진 계기는 이영훈 여의도 순복음교회 목사가 설교 강단에서 교인들에게 나눠주겠다고 홍보하면서부터입니다.
저한테 지금 어느 좋은 코로나를 이기는 비결이 있다 그래가지고 발명한 특별한 카드를 어떤 교수님 보내왔어요. 연대 교수님 보내왔는데 그 카드를 지니고 있으면 절대 코로나가 안 걸립니다. 아, 웃는 게 아니고 진짜래요. 그래서 전 교인에게 나눠드리고 한 달 동안 체크할 겁니다. 한 달 동안 한 사람도 그 코로나가 그로 인해서 안 나왔으면 그 교수님, 그 박사님 발명한 것을 우리가 인정해드리고.
이후 개신교계 안팎의 비판이 거세지면서 여의도 순복음교회는 이를 전량 폐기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평화나무가 최근 교회를 찾았을 때도 이 목사는 과학적인 입증이 안 된 것으로 안다며 선을 긋는 모습이었습니다.
그거 폐기하신 게 맞으십니까?
예. 예, 예, 폐기한 게 됐죠.
네, 아닌데 목사님 폐기하지 않고 천장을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나눠줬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니, 예.
그리고 금전 지원하셨다는 얘기도 있는데요.
그런 일은 없어요. 그런 일 없.
네. 아니, 네. 아니, 목사님 그럼 김연아 교수는 어떻게 아시는 겁니까? 혹시 그 효능을 그때 믿으셨던 겁니까?
예?
그 효능을 그때 믿으셨던 겁니까?
아니, 소개를 해서 소개받은 것뿐이에요. 제가 그건 아무도 모르고, 근데 연세대학 교수님이시니까 소개받은 것뿐이에요.
네. 네.
예, 그,
어, 그때 그럼 그 효능을 진짜 믿고 그래도 목사님께서 그 홍보하셨던 거잖아요.
아니, 그, 그, 그것보다는 그분이 성도들에게 하면 좋겠다 해서 그분은 소개를 받아서 소개를 한 것뿐이고요.
네. 네. 네.
아직 과학적으로 지금 증명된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냥 소개한 것뿐이고, 그다음에 그 다음 주에 다 취소하고 딱 걷어들이고 끝난 거예요.
그러나 세계 최대 교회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가 이 카드를 홍보했다는 사실은 다른 대형 교회와 또 영향력이 있을 법한 인사들에게 유용한 사례로 쓰였습니다. 게다가 이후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뒤로는 안티코로나 카드를 교인들에게 나눠줬다는 주장이 나오는가 하면 심지어 자금을 지원했다는 얘기도 나왔습니다.
그냥 안 맞았어요, 나는.
안 맞으셨어요?
예, 일 차도 안 맞았어요.
아,
우리 여기, 여기는 지금 청정 지역이에요.
네.
교회도 많이 배포했어요. 아니, 제가 만든 건 아니고 김현원 교수라고 연세대 교수가 있어요.
네. 아,
그분이 만든 거예요. 카드가 여기 있으면 팔십 센티미터, 팔십 센티미터 요 안에 있는 바이러스를 이제 소멸시킨다 그런 얘기죠.
그럼 여기서 그것도 파, 판매하시는 거예요?
판매하는 게 아니라 주는 거죠, 여기서 그냥 공짜로.
제가 주문해올 때는 돈으로 사오죠.
김현원 교수한테 이제 그게 이제 그냥 팔면 의료, 의료법에 걸려요.
아,
그래서 그냥 만들어서 주는데 만드는 돈이 들어가잖아요. 김 교수가.
네네네네. 네.
그래서 이제 그 후원금을 조금씩 받아요.
아,
그래서 우리, 우리는 이제 후원금을 좀 내고 좀 이제 가져와가지고
네. 그 만드는데 되게 돈 많이 들 거 아니에요.
몇십억 들어요, 몇십억.
그럼 그거 돈을 어떻게 다.
그거는 이제 기업 같은 데서 이렇게 후원을 한대요.
음, 아, 아,
그리고 이제 교회에서 순복음교회에서 지난번에 오억 받았다고 그랬어요.
여의도 순복음교회요?
순복음교회 여의도.
아, 그럼 그거 만드신 교수님도 이 교인이신 거예요?
네.
이렇게.
그렇죠. 크리스천이죠.
음, 잘 아껴서
아주 독실한.
네.
가까운 가족들한테 드리는
여기 몇 번 왔었어요. 김현원 교수라고.
아,
지금 연세대 의대 교수예요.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되게 돈 많이 썼네요.
네?
돈을 많이 쓰셨네요, 그래도.
돈 많으니까 써야죠.
응.
교회에서 헌금 받는 거는 써야 되는 건데 나중에 그게 이제
아,
교회에서 저기 저 이 정부 모르게
부패 되는 거죠.
네.
지원해준대요. 근데 이제 이분도 저기 안 맞았거든요. 백신 안 맞았어. 그게 이게 막 백 퍼센트 치료된다 이러면 이제 또 그게 또 이제 의료법에 또 저쪽이 되니까
그래서 우린 다 믿고 살는
음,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정도 맞은 효과가 있다는 거지.
음,
그것이. 그 휴대폰 그 케이스에다가
그러니까
네.
그걸 넣어요. 그러면 나쁜 파장을 차단시켜요.
아,
마음을, 마음을 모아서 탁 하면
예민한 사람 금방 느껴요.
네.
에너지에 싹 나와요.
아,
이 사람은 외무공무원 출신의 동양 철학 박사입니다. 그는 유력 정치인들을 많이 알고 있다고 자랑하듯 말하며 이번 이십 대 대통령 선거 전 윤석열 후보를 지지해야 한다는 정치적 발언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뭐 생각해 윤석열 찍어야지 무조건.
그래도 그냥 해야 되니까.
아,
왜냐면 정권을 바꿔야 되니까. 그 시장 경제를 우리는 이제 신봉하잖아요. 시장 경제. 시장 경제라는 게 자유경쟁 체제에서.
음,
근데 이제 이재명이 추구하는 건 그게 아니라 평등.
음,
평등이라는 거는 말은 좋아요. 평등이라는 단어는 좋아요. 근데 그것이 추구하는 그, 그 속내, 그게 이제 무서운 거지.
음.
공산당이죠. 문재인, 문재인이라는 분도 공산주의자예요. 공산주의.
공교롭게도 안티코로나 유행카드를 홍보한 교회는 한결같이 정부의 방역에 어깃장을 놓거나 반정부 활동을 해온 목사들입니다. 광주 안디옥교회 박영우 목사, 전광훈 씨의 절친으로 알려진 평택 순복음교회 강헌식 목사가 대표적입니다. 그는 평화나무가 안티코로나 카드의 효능을 불신하면 오히려 무지하다는 소리를 듣는다는 취지로 훈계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그를 만났던 장소는 파주시 선관위의 중지 명령도 무시한 채 윤석열 지지선언 목회자 대회가 열린 파주의 한 교회였습니다.
평화나무 권지현 기자인데요.
예.
목사님, 코로나 카드 효능에 대해서 계속 선전하고 계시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그럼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걸 왜 그걸 물으시는 거예요?
아니, 효능을 계속 이제 선전하시니까 저희가 네.
효능은 거기 명함 주시면 그 해서 보냈으니까 내가 보내드릴게요.
아니, 목사님, 제가 내일 조금 교회를 찾아뵐게요.
아, 올 필요 없어요. 아, 내가 보내드릴 테니까 자료.
뭘 보내주신다는 거예요?
그 박사가 전 과학기술부 장관하던 그 장관께서 쓰신 어, 여기에 대해서 예, 다 아니 또 보내왔어요 지금.
네. 네. 추천서예요? 뭘 보내오셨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그 효능에 대해서.
효능에 대해서?
예.
어, 그, 그게 지금
그러니까 평화나무가 계속 그러면은 평화나무가 좀 무지하다는 소리 들을 수 있어요.
저희가요?
예.
그것 때문에요?
그렇죠.
아이고.
강 목사가 이 안티코로나 카드를 소개받았다는 사람은 이성희 변호사. 전광훈 씨의 변호인 중 가장 적극적으로 활동하는 인물입니다. 그는 정작 평화나무의 질문에 한 발 빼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안 그래도 내가 유행카드 얘기 들어보니까 나도 그분 누구지?
네네. 네네.
그 김현원 박사.
네네.
그래서 내 그때는 본인이 와서 어 이렇게 좋은 거라고 얘기해서 내가 좀 아 그런가 보다 그렇게 알았어.
네네. 네, 그 변호사님 그 효능 믿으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나 설명을 믿었지. <laughs> 그 아니 간증이 간증을 했잖아 신앙적으로.
네? 아, 그
우리 기도할 때도 그렇게 기도하잖아 그냥 믿음으로.
네. 음.
뭐 그런 정도라면 아니 뭐 돈도 안 주고 뭐 그렇게 한다면 그거는 뭐 나쁜 건 아니지 않나.
음.
우리가 말씀 카드 비슷한 거잖아.
네네. 말씀 카드랑 비슷하다고요?
그래서 나는 말씀
그 제가 듣기로는 변호사님께서 그래서 그 이 카드를 가지고 법제화를 하겠다고 얘기도 하셨다던데.
아 <laughs> 누가 그런 얘기 아니 아, 아, 아는 게 아니고 교회에다가 자기가 나눠주고 싶다 그러더라고.
아니에요? 예. 네.
그래서 아니 나눠주는 거야. 그러면 뭐 여기저기 아니 좋다고 하면 돈, 돈 받는 게 아니라면 뭐 기부하는 거야 어디든지 가능하지 않겠냐 이런 뜻이었는데
음. 네. 음. 요 카드를 어쨌든 뭐 기업이나 그리고 교회들이 많이 후원했다는 얘기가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 그렇게는 안 하던데. 그 지금 그건 아니고
네.
뭐 그게 뭐 돈이 얼마나 들겠어. 종이잖아 종이.
그러니까.
명함 명함 제작비에 비슷하게 본 거야 나는. 명함 아 뭐 특이한 명함이잖아.
네. 아. 음. 변호사님 근데 개인 유튜브에도 이거 효능 있다고 올리셨잖아요.
아니 내가 효능 있다고 아니 본인이 있다고 하니까 <laughs> 나는 아 그럼 그래서 그거 다 삭제됐어.
예. 아, 네. 예. 아, 그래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교인들은 꽤 이거를 믿으시는 분들도 많고 그래서 그런 예, 예.
아니 근데 그래서 내가 그래서 그 이분은 이제 선교사님이 얘기하니까 나는 그 차원을 믿은 거야.
네네네. 음.
믿음으로.
음. 근데 이거 말씀하고는 무관하잖아요, 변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똑같은 말씀을 들어도 믿는 사람은 효과가 있고 <laughs> 믿지 않은 사람은 효과 없잖아.
음.
그러니까 그 입법까지 가겠다는 보다도 음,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 그때 말을 했을 때는 나는 믿었거든.
네. 음.
어.
입법 얘기를 하긴 하셨네요?
아니, 한 번 정도 그날 왔고 나는 그 중간에 있는 선교사님이 맞다고 하니까 그분이 또 연대 교수님이니까 아,
음, 음, 예, 예. 안티코로나 카드와 관련한 영상을 유튜브 채널에서 내렸다고 주장했지만 그의 유튜브 채널에는 아직도 관련 영상이 버젓이 올라와 있습니다. 한편 특허청은 지난 이월 특허 심판원을 상대로 김현왕 교수의 코로나 백신 카드와 관련된 특허를 무효로 해달라는 심판을 청구한 상태입니다. 무엇보다 효능이 입증되지 않은 부적 같은 카드를 홍보하고 교인들에게 영향력을 끼치는 자칭 지도자급 인사들이 윤석열 대통령 만들기에 협력하며 이제 킹메이커를 자처하는 현실. 절대 가볍게 봐서는 안 되겠습니다. 평화나무 뉴스 권지연입니다.